안녕하십니까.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 공화당 대표 조원진입니다. 힘든 시기이지만 가족, 이웃과 함께 행복한 추석 보내십시오. 추석을 잘 보내시라 말씀드리는 것조차 송구할 만큼 나라가 매우 어렵습니다. 문재인 정권의 잘못된 정치 방역이 국민의 자유와 인권을 빼앗고 가족들과 함께 해야 할 따뜻한 추석마저 통제의 수단이 되고 있다는 것이 매우 가슴이 아픕니다. 예배를 통제하는 등 이제는 종교의 자유마저 빼앗기고 있는 것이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그들이 과연 가는 길은 무엇입니까? 시장경제 체제를 무너뜨리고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무너뜨리고 가족체제를 무너뜨리고 종교의 자유를 억압하는 단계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회주의자들과 토착발갱이들이 사회주의 연방제로 가는 목적 달성을 위한 술책이며 과정입니다. 21일 그 암흑 같은 밤에는 해양수산부 공무원이 북한 괴뢰군에 의해 수십 발의 총탄을 맞고 살해되었습니다. 더 천인공노할 일은 그 시신을 불태워 버리는 아주 야만적이고 반인륜적인 행위가 일어났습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문재인 정권과 여당은 출처도 알 수 없는 북괴의 통지문의 사과라는 단어 하나로 이 엄청난 일을 덮고자 하고 대통령이라는 자는 국민에 대한 애도는 없는 천인공노할 일을 벌여지고 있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강력하게 요구합니다. 억울하고 잔인무도하게 살해당한 우리 국민을 위한 보복을 해야 합니다. 북한의 원점 타격을 해야 합니다. 원점 타격으로서 우리 국민들이 살아있음을 보여야 합니다. 대한민국이 북한보다 강하다는 것도 보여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대한민국은 정의가 없는 나라, 국권이 없는 나라로 무너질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국민에 대한 존경과 국민 생명에 대한 소중함이 이렇게 무너지는 것을 보면서 분노를 넘어 참담한 심정입니다.
국민 여러분, 아직도 문재인의 평화, 거짓 평화를 믿으십니까? 국민이 살해당하고 시신이 훼손당하는데도 유엔에서 핵없는 종전선언을 주장하는 문재인 정권을 믿으십니까? 살아있는 국민이 공포에 질려 있을 때 문재인은 무엇을 하고 있었습니까? 시간대별로 분단위로 밝혀야 하지 않습니까? 국민이 살해되는 그 당시 알면서도 묵인해버리면 그들의 천인공노할 만회에 기가 질릴 뿐입니다. 어떻게 대한민국의 국민이 살해되고 시신이 훼손되는데 음악 감상을 할 수가 있습니까? 우리 공화당은 국민을 억압하는 문재인 좌파 파쇼 정권의 거짓 평화쇼를 이미 알았고 그것을 막기 위한 투쟁을 해왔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체제를 지키고 국민들의 생명과 자유와 미래를 지키는데 목숨 걸고 싸웠고 또 싸우겠습니다. 청년들의 미래를 빼앗고 있는 이 파쇼 정권의 종식 및 대한민국의 미래를 건설하기 위한 우리 공화당은 이 일을 멈추지 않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평범한 일상을 살았던 우리가 아스팔트에서 태극기를 들었고 모였고 창당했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우리의 살아있는 창당정신, 우리 공화당의 정신을 절대 잃지 맙시다. 우리의 살아있는 창당정신, 우리 공화당의 정신을 절대 잃지 맙시다. 박근혜 대통령의 불법 거짓 탄핵이 무효되고 즉각적인 무죄 석방이 되는 그날까지 우리의 투쟁은 계속될 것입니다. 그것이 진실과 정의의 투쟁이며 대한민국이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10월 3일 추석 연휴 기간 중에도 우리는 투쟁을 계속해 가야 합니다. 각 시도당별로, 각 시군 지역별로 기자회견과 1인 시위와 서명대 활동과 차량 시위 투쟁을 함께하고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이제 분노하고 태극기를 들고 국민저항권을 발동해야 합니다. 문재인 파쇼 정권 퇴진을 되는 그날까지 국민이 무섭다는 것을 보여야 합니다.
추석 연휴 기간 동안 중국 폐렴으로 일선에서 헌신하고 계신 의사 선생님들과 간호사 및 모든 의료진께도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추석 연휴에도 국민들의 손과 발과 귀가 되어주기 위해 쉬지 않고 일하시는 모든 대중교통의 운전자분들, 택배 종사자분들, 시장의 상인분들, 자영업자, 소상공인들께도 우리 공화당을 대표해서 국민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공화당이 국민께서 희망을 잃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국민의 바다 속으로 국민의 벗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020년 9월 30일 추석을 맞이하며 우리 공화당 대표 조원진 올립니다.